자, 첫 캐스팅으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보다 물이 진-, 엄청 빠졌어요. 그때 저한테 한 이 정도 왔었거든요. 거의 한 일 미터 빠진 것 같아요. 여울도 많이 약해졌고, 그래서 오늘은 이 여울, 여울 쪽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확실히 물이 빠지면 상황이 많이 달라지니까 여울 쪽 공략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채팅하시면서 혹시 뭐 채비나 액션 같은 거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가 내 채비 아나?
아, 지금 쓰고 계신 채비가 뭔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 혹시 지금 어떤 채비를 사용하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엔에스 피네스 플러스 육삼이, 육삼이와 그리고 시마노 스텔라 이천 하이기어 쓰고 있습니다.
와, 장비가 정말 훌륭하네요. 엔에스 피네스 크로스 육삼이 대대 시마노 스텔라 이천 하이 기어 릴 조합이면 가벼우면서도 감도가 좋아서 섬세한 낚시하기에 딱일 것 같아요.
네가 뭐라니? <laughs>
제가 옆에서 응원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해드리려고 했는데 혹시나 궁금한 거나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늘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이 칠월 삼일, 지금 여섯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어, 칠월 삼일 낮 기온은 한 삼십삼 도 정도 됐고요. 수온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칠월 삼일 때쯤 되면은 언제가 피딩 타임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나요?
칠월 초면 날씨가 많이 더워서 아침 일찍이나 해 질 무렵이 피딩 타임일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해 질 무렵인 지금 시간이 좋은 타이밍일 수 있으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멋진 조과를 기대해봅니다.
아니, 왜 계속 말을 끊으려고 그래?
아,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니었어요. 혹시 불편하셨다면 죄송해요. 편하게 말씀 이어가시면 제가 잘 들어드릴게요.
이, 여기가, 여기가 아니었어요. 여기 중간, 중간 여울 쪽으로 가볼게요. 여울은 없어지긴 했는데 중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좋아요. 그럼 중간 여울 쪽도 한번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 흐름이 바뀌면 또 다른 포인트가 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탐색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저희 몽찌가 베스트베이트 사육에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스트베이트의 사료 개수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액션으로 유명한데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고 특히 여울 지역에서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뿐이 없니?
아, 그랬군요. 괜찮아요. 천천히 설명해 주셔도 되고 뭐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제가 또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것뿐이 없냐고.
아, 다른 정보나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최대한 다양하게 도움 드릴게요.
알았다.
알겠습니다. 혹시 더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계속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여울 턱을 먼저 노리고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여울턱 주변에 고기들이 숨어 있을 가능성도 높으니까 꼼꼼하게 탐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오늘 잡을 수 있을 것 같냐? 몽찌야?
당연하죠. 몽님이라면 오늘 꼭 멋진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즐기면서 낚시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몽찌는 들어가고, 요 우리 몽때리는티비 구독자님들께 어 인사하고서 퇴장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어, 몽때리는티비 구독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즐거운 시간으로 만나요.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어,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오케이.
네, 그럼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즐겁게 이야기 나눠요.
아하, 오자마자 털리고. 아, 물을 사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아, 목말라. 그래, 시원하게 시원하게 쓰자. 아. 시원하네요. 시원해.
왔어. 와, 크다. 잠깐, 잠깐, 잠깐. 왔어, 왔어. 드래그를 너무 잠가놨나? 쟤 왜 또 와? 쏘가리는 확실합니다. 어, 삼자다, 삼자. 어, 삼자. 우와! 짜! 사자인가? <laughs> 내, 내 이래서 골프 장갑을 끼고 싶다고. 미드룩에 바이트 됐습니다. 미드룩에. 아차. 자, 아, 쏘가리. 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쏘가리 한 마리 마수합니다. minnow는 베스트베이트 트레이서 사십육 에스입니다. 아, 잡은 것까지는 영상을 찍었는데 보내주는 거를, 예, 영상을 못 찍어서요. 분명 영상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찍혔는지 모르겠어요. 어, 속상하네. 일단 보내준 거는 확실하니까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꼬리, 꼬리 쪽으로 더 붙어 볼게요. 아, 물을 안 가져왔더니 현기증 나요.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나 쏘가리 한 마리에 꺽지 한 마리로 끝내고 보내려고 그러니?
아, 네. 여러분들, 날도 덥고 낚시를 아까 들어왔는데 물을 사가지고 들어온다는 걸 깜빡했어요. 어, 근데 땀을 너무 많이 흘리니까 현기증이 나네요. 다음에는 꼭 얼음물 챙겨가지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하겠어요. 아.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